세계 금융시장의 핫 이슈 금값 고공행진 소식입니다. 10년 전 17만 18만원이던 돌 반지 한 돈 3.75g 가격이 현재 70만원을 훌쩍 넘어서며 세공비 포함 소매가는 80만원에 육박하는 등 4배 이상 폭등했습니다. 국제금 가격은 온스당 약 518만원 선을 넘보고 있으며 국내 금값 역시 그램당 17만원을 돌파하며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골드 러시의 배경에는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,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및 중동 긴장 고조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 심화, 그리고 각국 중앙은행의 탈달러 기조에 따른 금 매입 확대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기술적 조정은 불가피하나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 초까지 온스당 약 406만 448만원대 박스권을 예상하며 금리 인하가 지속 실행될 경우 온스당 약 490만원 선을 넘어 약 560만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투자자들에게는 포트폴리오 분산 차원에서 전체 투자금의 510% 비중으로 장기적인 분할 매수를 권하며 실물 투자, 골드뱅킹, ETF 등 다양한 방식의 세금과 편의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지혜로운 접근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. 팔로우하고 매일 새로운 뉴스 받아보세요.